안녕하세요. 스톰엑스 홀더 여러분, 코인선생, 코선생 인사드립니다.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스톰엑스 같은 경우는 업비트에서 칠월 삼일날 상장 폐지가 되었고, 그 이후로는 이제 더 이상 국내 거래소에서는 거래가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전히 보시다시피 해외 거래소에서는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고, 이미 한 차례 저점 대비했을 때 큰 상승이 나왔었어요. 이 상승률을 보시면은 약 백사십 퍼센트 정도의 상승이 나왔었다는 건데, 여러분들이 여기서 백만 원을 투자하셨으면은 수익금이 이 원금보다 더 큰 백사십만 원이 나갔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내 원금이 백만 원이었다. 그러면은 이백사십만 원이 된 거니까 내 원금이 두 배 이상 늘어났다는 거죠. 이 점 사 배로 늘어났습니다. 물론 그 이후에 다시 한번 윗꼬리를 길게 빼면서 하락이 나왔고, 지금은 굉장히 좀 지지부진한 모습이 이어지고 있어요. 그런데 지금 제가 박스 친 거 보이시죠? 이 박스 친 거를 보시면은 거의 정확하게 이 안쪽에서만 움직이는 모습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만큼 현재는 좀 안정적인 매매의 기반이 마련이 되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타점만 좀 잘 잡아 나간다고 한다면은 스톰엑스에서 손실이 좀 크신 분들도 충분히 탈출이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물론 제가 여러분들한테 스톰엑스를 지금 새롭게 매수하세요라는 말씀을 드리는 건 아닙니다. 저는 지금 온전히 이미 스톰엑스를 갖고 계셨는데 매도를 못하신 분들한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이해가 되시죠? 그래서 그런 분들, 아직까지 업비트에 들고 계신 분들 상당히 많던데 이런 분들 어떻게 될지 말씀을 드릴 거니까 영상 시작하기 앞서서 좋아요 버튼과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업비트를 기준으로 말씀을 드릴 거니까 업비트에 아직까지 스톰엑스를 들고 계신 분들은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기 보신 것처럼 위 디지털 자산에 출금이 필요하신 회원님들은 반드시 이천이십오년 팔월 사일 전까지 출금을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라고 나와 있어요. 반드시 요때까지 여러분들이 출금을 진행하셔야 되는데, 출금을 해서 어느 해외 거래소로 옮겨야 될지가 고민이 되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디로 옮겨야 하고 옮기는 방법도 다 차근차근 설명을 지금부터 드려볼게요. 일단 스톰엑스가 어디에 상장이 되어 있는지부터 우리가 알아봐야겠죠. 그리고 각 거래소별로 현재 얼마를 기록을 하고 있고 거래는 얼마나 이루어지고 있는지 이런 것들 다 따져봐야겠죠. 그래서 보시면은 여기에 현재 스톰엑스가 상장이 되어 있는 전체 거래소를 모두 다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를 보시다 보면은 이제 체인지나우라는 거래소에서 정말로 좀 눈에 많이 띄게 가격이 높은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다른 거래소는 보시다시피 다들 영 점 일오 원, 일육 원, 일삼 원 요 정도를 기록하고 있어요. 일 원이 안 되죠. 일 원이 뭡니까? 영 점 이 원도 안 돼요, 다들. 근데 여기는 삼 원입니다. 삼 원. 현재 가장 많은 거래대금을 동반하고 있는 게이트 아이오, 그리고 이제 비슷한 거래소들이 약 영 점 일오 원인 걸 감안했을 때 영 점 일오 원에 약 이십 배가 넘는 가격을 기록하고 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죠. 그래서 이 가격만 보시고 어, 나는 여기로 옮겨야겠다 라고 생각을 하셨으면은 절대로 안 됩니다. 왜냐? 거래가 안 돼요. 여러분들이 여기다 열심히 옮겨서 삼 원에서 거래가 되고 있는 게 눈에 보여서 나 여기다 팔아야지 하고 매도를 걸잖아요.
백 년이 지나도 이거 매도가 안 됩니다. 왜냐? 거래 대금이 십팔 달러인데 요거 원화로 약 이만 원 정도 하겠죠. 근데 이게 이만 원어치가 하루에 거래가 되는 것도 아니에요. 왜냐? 이거는 우리 같은 일반 개인 투자자들이 거래를 하는 게 아니라 거래소에 마켓 메이커라는 사람들이 존재해요. 이게 뭐냐면 이제 유동성 공급자라고 해서 코인에 대한 유동성이 끊이, 끊이지 않게 요거를 이제 계속 거래가 될 수 있도록 호가를 제시하는 사람들인데 지들끼리 이거 그냥 주고받는 거예요. 거래가 계속 되게. 그것뿐이지 우리가 실질적으로 여기다가 새롭게 매수나 매도를 걸면은 체결이 된다? 안 된다라는 거예요. 이해가 되시죠? 그럼 우리는 결국 요걸 제외하고 눈에 보이는 다섯 개의 거래소 중에서 선택을 해야 되는데, 가장 좋은 건 역시 가장 많은 거래 대금을 보여주고 있고 가장 유명한 게이트 아이오로 옮기는 거겠죠. 물론 이제 간혹가다 뭐 이런 두 번째, 세 번째 거래소로 옮기고 싶다, 여기도 거래가 되지 않느냐, 뭐 이런 말씀을 간혹가다가 하시는데 그러셔도 됩니다만 저는 웬만해선 추천드리지 않아요. 여기는 잘 모르겠는데 일단 거래대금이 너무 적어서 저는 애초에 이 세 개는 고려 대상에도 안 될 것 같고, 이 두 개가 고려 대상인데 이 바이드파이라는 거래소는 여러분들이 검색을 좀 해보시면은 출금이 안 된다는 이야기들이 조금씩 나와요. 출금이 안 된다는 위험이 있는데 우리가 굳이 이러한 위험을 감수를 해야 될까요? 저는 그럴 필요가 없다라고 보고 여러분들도 그러실 필요가 없겠죠. 그러니까 이런 이야기 없고 전 세계에서 탑 텐 안에 드는 정말로 큰 대형 거래소이자 거래 대금도 여기보다 거의 두 배 정도 나오죠. 두 배보다 약간 적긴 한데 아무튼 굉장히 많이 거래 대금이 나오고 있어요. 여기로 옮기는 게 훨씬 더 안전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게이트 아이오로 옮기셔라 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물론 여기도 이제 해외 거래소다 보니까 처음 이용을 하시는 분들은 뭐 가입하는 것도 어렵고 케이와이씨 인증 뭐 이런 것도 좀 복잡한 것 같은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 이러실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뭐 지갑 이동하는 방법, 가입하는 방법, 케이와이씨 인증 이런 것들 싹 다 쉽게 하실 수 있도록 자료로 정리해놨으니까 이 자료만 보시고 잘 따라만 하시면은 충분히 게이트 아이오로 여러분들이 들고 계신 스톰엑스를 안전하게 옮기실 수 있을 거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이칠사공 육이공이 이쪽으로 스톰이라고 딱 두 글자 문자를 남겨놓으시면 제가 스톰엑스를 옮기는 방법 그리고 자료 보내드릴 거니까 이거 보시고 그대로 옮기시기만 하면 될 것 같다라는 말씀 드릴게요. 당연히 무료로 드리는 거고요. 무료로 드리는 대신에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제가 매일같이 영상 다섯 개랑 주말엔 두 개씩 올려드리거든요. 제 영상 올라올 때마다 많이 많이 시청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어려울 거 없죠. 돈 드는 것도 아니고. 요것만 해주시면 여러분들은 무료로 스톰엑스를 안전하게 옮기실 수 있고, 그리고 스톰엑스를 좀 타점을 잡으실 때도 저를 통해서 도움을 받아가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당연히 무료입니다, 이것도. 그래서 여러분들이 꼭 이 스톰엑스에서 안전하게 탈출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그러면 일단 오늘은 스톰엑스에 대해서 전달드려야 될 내용들은 다 전달드린 것 같고, 여러분들이 반드시 알고 계셔야 되는 정말로 중요한 이야기 하나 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 해보겠습니다. 일단 여러분들도 이 이야기는 한번 들어보셨을 거예요. 트럼프가 미국을 가상화폐 수도로 만들겠다. 이 이야기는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그리고 이 트럼프라는 양반은 이걸 실제로 실현시키기 위해서 재무장관, 에스이씨 위원장, 그리고 디지털 자산 대통령 자문위원장, 에이아이 crypto 수석 고문, 부통령 등 자리들의 암호화폐에 대해서 친화적인 인사들을 임명을 시켜왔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미국 하원 의원에서도 이 가상자산 관련된 법안이 통과가 되게 되면서 시장 자체가 강세로 들어서게 되었죠. 근데 문제는 이 트럼프 대통령이 이 대통령직으로 장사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본인의 권력을 이용해서 시장 자체를 강하게 만들고 본인의 이름을 딴 밈코인인 트럼프 코인을 상장을 시키는 등 이런 것들로 결국 상장 하루 만에 만 팔천 퍼센트라는 어마어마한 상승을 만들어냈고, 이걸로 트럼프 자체도 돈을 어마어마하게 쓸어 담았어요. 원래도 돈이 많던 사람인데 이 짓을 해서 큰 돈을 더 벌어갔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런 코인들은 해외 거래소에서만 펌핑이 나온 게 아니라 업비트, 코인원, 빗썸 같은 국내 거래소에서도 큰 상승을 만들어내곤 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코인들이 해외 거래소에서 펌핑이 나온 다음에 그 다음에 국내에 새롭게 상장될 때 이런 코인들을 한 번씩 잡아보는 것도 여러분들에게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일단 트럼프가 대통령직으로 돈벌이 하는 거, 이거 굉장히 좀 안 이곱긴 합니다만 뭐 이거는 우리가 안 이곱다고 해서 뭐 할 수 있는 게 없겠죠. 그럼 우리도 이걸로 한번 돈 벌어보자, 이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저는 신규 상장 코인들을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신규 상장 코인들 중에서도 정말로 큰 상승 나오는 코인들이 있거든요. 특히 해외에서 먼저 한번 해먹고 난 다음에 국내로 오잖아요. 정말로 큰 수익 나오곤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 해외에서 해먹은 코인들 중에서 신규로 상장한 코인들에 대한 매수 타점, 즉 시초가죠. 이 시초가를 잡는 걸 굉장히 좀 여러분들한테 중요하게 말씀을 드리는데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신규 코인 허구한 날 업비트, 코인원, 빗썸에 상장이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단 한 번도 시초가를 제대로 한번 노려보신 적이 없을 거예요. 그래서 앞으로 새롭게 나오는 신규 코인들에 대한 시초가를 한번 잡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최근에 업비트에 상장했던 하이퍼레인 아시죠? 하이퍼레인 같은 경우도 해외 거래소에서 먼저 큰 상승을 만들어냈었고, 국내 거래소에서 상장하자마자 어떻게 됐죠? 무려 육백 퍼센트에 육박하는 정말로 큰 상승이 나오게 되었어요. 그리고 이 코인을 시초가에 공략을 하시던 분들은 정말로 큰 수익을 가져갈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앞으로는 이렇게 해외 거래소에서 한번 슈팅이 나왔고 그 다음에 국내 거래소로 신규 상장되는 코인들에 대한 시초가를 한번 잡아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여러분들이 놓치지 않고 잡아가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까먹지 마시고 여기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이칠사공 육이공이 번으로 시초가라고 딱 세 글자 지금 바로 문자를 남겨놓으시면은 신규 코인이 나오면 바로 제가 시초가 얼마에 잡아야 될지 문자 메시지로 보내드릴 거고요. 그리고 신규 코인들에 대한 소식이 나오면은 가장 발빠르게 여러분들에게 전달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채널 보신 분들은 다들 아실 거예요. 제가 신규 코인 올라오면은 바로바로 영상도 찍어드리는데 영상 업로드 전에 그 소식을 여러분들에게 먼저 알려드릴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반드시 이 시초가를 잡을 수 있겠죠. 그래서 한번 시초가 잡아가셔서 정말로 큰 수익 한번 가져가 보시기 바랍니다. 아마 트럼프 정부 때가 여러분들의 인생을 바꿔놓을 수 있는 기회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 시기를 놓치지 않고 인생 계급을 바꾸는 시기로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걸 신규 코인으로 한번 노려보시기 바라고요. 아시겠죠? 그러면 오늘 영상은 이쯤에서 마무리하고 저는 다음 시간에 우리 홀더분들에게 조금 더 도움이 될 만한 내용들이 있으면 준비해서 여러분들에게 인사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